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추운데 있다가 여기 들어오니까 여기가 또 천국이네요. 자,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고장 안 나는 차, 바로 부동의 1위를 차지하는 바로 그 차가 아닌가 싶다. 제 마음속으로는요. 물론 더 좋은 차량들이 많게 있겠지만 이만한 차 찾기 힘드실걸요. 이 차량, 이 렉서스사의 ES, 뉴 ES 300H 프리미엄 2013년 6월에 12만 킬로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색상은 실버 컬러 차량이고요. 등급은 프리미엄 등급 차량입니다. 이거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여러분들 혹시 이제 거의 대부분 군대를 다녀오셨거나 뭐 이제 직간접적으로 다녀오신 분들 얘기를 많이 들어보시고 또 경험해 보셨겠지만, 휴가 때 항상 뭘 하죠? 구두를 닦습니다. 구두를 닦을 때 항상 마음이 좋거든요. 마음이 좋은 이유, 이제 뭐 물론 놀러 간다는 그런 부분과 휴가라는 그런 vacation 이런 것도 좋긴 하지만 이 구두를 닦으면서 마음을 정화하는 거죠. 그래서 아, 내가 이제 3일 남았다, 2일 남았다, 전역을 앞둔 막 그런 느낌, 뭐 휴가를 앞둔 느낌, 대부분 그럴 것 같아요. 이게 차를 처음에 보면 보통 외관을 보죠. 사람도 처음 만나면 첫 인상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사람 첫 인상인데 막 머리 헤어치고 막 콧물 흘리고 막 침 흘리고 막 안 좋잖아요. <laughs> 그래서 차도 마찬가지예요. 저희가 처음 차를 봤을 때 그래도 이렇게 막 그 더러운 거보다는 이렇게 깨끗한 상태로 보면 일단 기분이 저희도 찍으면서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 뭐 성능이나 이런 건, 가격이라 이런 건 사실 경제적인 상황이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많은 시청자분들이 다 다르잖아요. 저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내 경제적 성장에 맞고 내 용도에 맞는 그런 현명한 구매 방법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어디서요? 안녕마이카. 안녕마이카 채널만 보시면 그냥 하루에도 몇 개씩 지금 저희가 채널이 안녕마이카, 안녕마이카 뭐 저기 프리미엄, 안녕마이카 골드, 뭐 안녕마이카 택배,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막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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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요. 거기 보면은 가만히만 있어도 알아서 매물들이 이렇게 바바박 올라오는데 고기 중에서 하나 착 찾으시면 됩니다. 이 차량은 사실 왜 제가 뭐 하이브리드를 이미 그 전부터 좋다라고 했을 때부터 이 차를 항상 염두를 많이 했었던 거고, 그리고 타보면서도 제가 굉장히 만족했던 차량 중에 하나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시대가 지나서 하이브리드가 그때까지만 해도 아, 뭐 하이브리드야, 뭐 전기? 뭐 웃기지 마라, 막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불쑥 유가가 올라가고 전기차가 갑자기 테슬라가 막 공격적으로 들어오면서 뭐야 나도 발빠르게 한번 타봐야 되지 않겠어? 라고 하면서 전기차로 바로 넘어가려 그때 뭐가 걸리죠?
이제는 인프라 <laughs> 그리고 보조금 <laughs> 막 이런 게 걸립니다. 아, 또 그래, 또 이번 또 놓쳤어. 그런 분들을 위해서 사실 저는 그냥 과감하게 이 올해는, 작년까지는 또 미뤘잖아요. 또 올해 또 미루시려고요? 그러지 마시고 과감하게 하이브리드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굳이 지금 제가 추천드린 차 이 차 아니더라도 All New K7 하이브리드 괜찮고요. 그랜저 당연히 하이브리드 괜찮습니다. YF 소나타 K5 하이브리드 괜찮고요. 미루지 마시고 올해는 한번 꼭 한번 도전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같이 한번 볼게요. 이 차는 외관에서 뭐 크게 뭐 흠 나거나 뭐 제가 손색이 날 만한 게 없어서 굳이 외관 설명 크게 뭘 해야 되나? 막 이런 느낌입니다. 왜냐, 뭐 헤드라이트 그리고 뭐 그릴이나 뭐 여러 가지 뭐 엠블럼, 야, 엠블럼이 진짜 우리 현대기아차도 이렇게 진짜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보면 볼수록 참 영롱하게 이게 사실 뭔가 여의주 진주 같기도 하면서도 뭔가 약간 그 블루빛 나는 게 사파이어인가요? 잘 맞나요? 사파이어 맞죠? 네, 사파이어 느낌도 살짝 나면서 확실히 고급진 이 엠블럼만 보더라도 고급진 느낌이 확 들면서 헤드라이트가 그 당시에도 물론 이뻤지만 지금 봐도 너무 이쁘죠. 근데 이걸 자세히 요거 그대로 클로즈업 해주시고 그대로 저 한번만 따라와 보세요. 그대로 그냥 그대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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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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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셔갖고 여기 한 번만 비춰주시겠어요? 여기 닮았죠? 닮았죠? 닮지 않았나요? 그죠? 이 차 뭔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네, 이겁니다. 바로 <laughs> 제네시스인데 정말 많이 닮았습니다. 사실 제네시스도 저는 지금은 이제 일렉트로닉 G80이 이제 전기차가 나왔잖아요. 오히려 하이브리드 한번 좀 내봤으면 좋았을 법했는데, 그렇지 않을까? 잘 안 팔렸을라나? 난 되게 잘 팔렸어. 뭐 그랜저 때문에 그런가? 저는 개인적으로 제네시스의 하이브리드였으면은 또 모르겠습니다. 잘 팔렸을. 없습니다. G80에도 디젤 있고 하이브리드는 없어요. 그리고 자, 옆에 측면 쪽 볼게요. 측면 쪽은 하이브리드 마크가 있으면서 휠만 한번 검색 좀 볼까요? 금호 타이어의 타이어는 90, 80% 정도 남아있고 휠은 살짝 스크래치. 뒤에도 타이어는 88, 90%, 휠은 여기도 살짝 엣지 부분만 스크래치. 반대쪽도 보면 반대쪽에서도 휠은 양호합니다. 양호하고 요쪽에 앞쪽에도 휠은 양호하네요. 자, 육안으로 지금 본 그대로, 예, 우리 저희 전방 주시 잘하는 거죠. 자, 딱 봤을 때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는 그러니까 휠만 살짝 그러니까 엣지 뭐 이렇게 동그란 부분 있잖아요. 거기에 마감재만 조금 있을 뿐이지 괜찮습니다. 네, 이렇게 볼 수 있고 헤드라이트 제가 한번 켜서 보여드릴게요. 헤드라이트 한번 봐볼게요. 피디님이 아까 저희 하면서 이 얘기를 하셨어요. 하면서 나오죠?
방금 전에 PD님이 <laughs> 이게 오랜만에 하이브리드 이게 너무 조용한 차를 봐서 시동이 걸린 줄 몰랐다고 <laughs> 그래서 다시 껐다 켜셨더라고요. 심지어 PD님은 하이브리드를 지금 타고 계십니다. 그죠? 타고 있는데도 이게 너무 조용하니까 모르셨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자, 뒤에 트렁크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트렁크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부르르르. 자, 트렁크 적재함은 사실 여기 턱이 좀 있어서 요거 아쉬운 거 빼고는 이 정도면은 웬만한 장비 같은 거, 웬만한 캐리어, 가방, 골프 가방은 살짝 좀 힘들어요. 근데 웬만큼 짐 같은 거는 캐리어나 다 넣을 수 있습니다. 이 정도 공간 사이즈 나오고 있고요. 자, 그리고 뒤에 후면부 아까 보여드렸죠? ES300H, 예, 이렇게 H는 하이브리드. 당연히 하이브리드 차량이기 때문에 취등록세도 여러분들 어느 정도 혜택 받아볼 수 있겠습니다. 아, 진짜 뒷좌석이 키로수가 12만 킬로라 그런지 몰라도 너무 깨끗한데요? 피디님? 그죠? 진짜 새거 같다 이거. 야, 이건 웬일이니? 웬열? 이거 잘 영상이 잘 담겨야 될 텐데 잘 담기나요? 네. 잘 담겨요? 도어 트림도 한번 봐주시겠어요? 도어 트림도 너무 세상에 너무 깨끗한데? 아, 뒷좌석은 진짜 그냥 요거는 조금 거짓말 못해서 그냥 새거 같습니다. 아, 진짜로 <laughs> 새거 같아요. 운전대만 손 이거 잡고 다니셨나? 야, 이거 느낌 있다. 느낌 있어. 아, 역시 너무너무 조용합니다. 여기에 이제 썬루프. 야, 틸팅, 그다음에 슬라이딩 두 개 기능 모두 다 지원하고 있고요. 또 이게 우리가 슬라이딩만 되거나 뭐 틸팅만 되면 또 아쉽잖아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보시면 계기판에 12만 킬로, 12만 8,942 킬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거를 이제 또 모드를 조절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스포츠 모드로 바뀌면 계기판이 바뀌죠. 에코 모드 이렇게 이제 옆에 배터리 차지 부분하고 체인지 부분하고 이제 에코 버튼, 파워 버튼 이렇게 되어 있고, 이제 RPM을 스포츠로 바뀌면 이렇게 바뀝니다. 자, 그리고 핸들 스티어링 상태 한번 보시면 알겠지만 흠이나 이런 어떤 부분은 발견되지 않고 있고요. 뭐 이쪽에 가운데에 에어백, 그렇죠? 에어백, 운전석, 조수석에도 에어백이 들어가 있네요. 통풍은 빠져 있네요. 열선만 들어가 있네요. 열선 들어가 있고, 그리고 키는 메인 키하고 스페어 키 두 개 다 존재합니다. 자, 이쪽에 이렇게 보면은 컵 홀더, 예, 볼 수 있겠고요. 네, 그리고 블랙박스. 아, 요거는 제가 봤을 때 후방 카메라 같은데요. 그죠? 후방 카메라. 네, 후방 카메라가 아마 이쪽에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후방 카메라 따로 이제 룸미러에다 장착을 해 놓으셨고요. 이쪽에는 하이패스가 따로 장착을 해 놓으셨습니다. 자, 반대, 있나요? 블랙박스. 네, 앞에랑 뒤에랑 두 개의 채널로 이렇게 나눠서 독립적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자동 접이식 옵션. 네, 그리고 이제 센서 버튼하고 나머지 기타 버튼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예, 좀 아쉬운 게 일단은 크루즈 컨트롤도 들어가 있고요.
가운데 인포테인먼트에 내비게이션이 없네요. 요게 조금 아쉽습니다. 보통 아틀란 내비를 많이 넣는데 요게 좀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아까 제가 <laughs> 잠깐 뭐 하려다 얘기인데 통풍 시트가 있으면 참 좋았을 뻔했는데 지금은 이제 겨울이니까 오히려 통풍은 안 틀겠지만 통풍이 좀 있으면 좋았을 법 했는데 요거 좀 빠져 있네요. 자, 라디오 기능 한번 볼까요? 라디오를 한번 들어볼게요. 93.9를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9, 9. 라디오도 잘 나오고 있고요. 공조장치도 여기 보시는 것처럼 높, 낮이 이렇게 다 조절 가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이제 tempt 해갖고 이제 또 온도 조절할 수 있는 거 위에 보이시죠? 온도 조절할 수 있는 거 딱 되어 있고요. 원래 보통 그 차량들이 표시창에 밝혀줄 때 렉서스가 그 전에 다 가운데 창에서 이렇게나 이쪽에 창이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 요거는 이쪽에 상단에 내비가 빠져 있기 때문에 모든 어떤 그 지원들은 이쪽에 표시창에 보여지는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쉽네요. <laughs> 아쉽습니다. 자, 일단은 요거를 제가 한번 조금 앞으로 빼서 조금만 더 앞으로 가볼게요. 제가 한번 하이브리드 이렇게 운전을 3바퀴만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보면은 여러분들 현재 지금 이 엔진으로 지금 가는 게 아니고 지금 요거는 지금 배터리로 가는 겁니다. 지금 이제 내연기관 소리가 아예 안 들리죠, 여러분들? 그렇게 얘기하면은 보시면 제가 여기 가운데 소리 좀 들려드릴게요. 이런 느낌이 납니다. 이제 제 차 테슬라 같은 경우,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후진을 하면은 이제 후진만의 따로 특별한 게 이게 소리, 이제 후진할 때는 사람들이 잘 모르니까 옆에 사람들이 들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아무 소리가 안 납니다. 후진할 때도 이렇게. 그러니까 얘 사실 이게 전기차가 완전히 아니고 이제 하이브리드 차량이기 때문에 아마 그 당시에도 이런 소리를 내는 이런 거는 아마 몰랐을 거예요. 왜냐면 이게 후진을 할 때는 사람들이 이렇게 뒤를 잘 안 보잖아요. 그러니까는 저는 운전할 때 저는 카메라 보니까 상관없는데 누군가 옆에 주변에 있는데 이게 사실 소리가 안 나거나 이러면 후진하다가 이게 좀 위험할 수가 있거든요. 아마 근데 하이브리드는 거기까지는 그때 생각을 안 했을 거예요. 자, 쭉 이제 핸들링을 보면은 이게 어느 정도의 느낌이냐면 약간 그러니까 비단이 혹시라 비단길이라는 게 있다면 비단길에서 이렇게 살짝 뭔가 구슬 같은 거 올려놨어. 그렇게 또르르 굴러가. 약간 그런 느낌의 드라이빙을 줘요. 이 차가 약간 실크 쪽에 보드라운 실크를 이렇게 만지는 듯한, 이 바닥이 아무리 뭐 이렇게 울구지고 하더라도 그런 느낌을 좀 줍니다, 렉서스는. 그리고 두 번째는 정숙해. 물론 뭐 제 전기 하이브리드 차기 때문에 정숙한 건 기본 덤이긴 한데 정숙해. 아무 소리가 안 나요. 그러니까 심지어 이제 여기서 이제 어떻게 이제 옆에 모르는 사람이 있는데 갑자기 방구가 끼고 싶다. 방구가 뽕 끼면은 깜짝 놀라. 속일 수가 없어. 엔진이 들어오면 엔진으로 엑셀 한번 이렇게 팍 밟아가지고 방구를 숨길 수가 있는데 못 숨겨. 그 정도로 <laughs> 너무 조용해. 조용하다는 거에 좀 동급의 어느 정도 말이 이제 정숙하다 뭐 이런 표현이 있는데, 지금 방금 전에 딱 엔진이 개입이 들어왔거든요. 근데도 몰라. 아마 피디님도 잘 모르셨을걸요? 알았나요? 방금 살짝 들어왔는데? 네. 들어. 예. 역시 피디님은 하이브리드를 탄 지 좀 오래돼가지고 그런 어떤 미묘한 차이를 정확하게 알아내. 저도 이제 하도 하이브리드 우리 전기차 많이 타니까 미묘한 차이를 알거든요. 이거 사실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궁금하신 분들 한번 와셔가지고 제가 한번 같이 한번 타보시면 됩니다. 아주 미세한 차이입니다. 이거 이게 렉서스가 그런 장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K5나 우리 국산차 그랜저하고 그러니까 그랜저하고나 K7 보면은 걸리는 티가 팍 나. 드르릉 하면서 등 그러니까 딱 보거든요. 근데 얘는 그러니까 등 이런 정도 부드럽게. 그러니까 그런 이질감이 거의 없어요. 내가 전기로 가는지 내연기로 가는지 거의 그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약간 드르릉, 이게 우리 한국 차라면 얘는 드릉 이 정도. 한 템포가 좀 빠진 느낌인데 더 조금 더 연결했을 때 그 조화가, 조화라고 해야 되나 이걸? 뭐라고 해야 되냐? 그냥 한마디로 좋다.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 한마디로 좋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고장 안 나죠. 연비 좋죠. 세금도 절감이 되고요. 뭐 안에 엔진룸 볼 게 없네요. 뭐 이게 너무 깨끗해가지고 엔진룸이 깨끗한 게 왜 볼 게 없나요? 그럼 여러분들 엔진이 뭔가 소리라도 좀 나고 <laughs> 엔진이 좀 더럽고 해야 뭔가 제가 <laughs> 말씀을 드리고 할 텐데, 이거는 뭐 제가 봤을 때는 그 항간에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도요타 서비스 매장에 가면 너무 반겨주는 거야, 사람들이. 왜 이렇게 반겨주지? 그러니까 오랜만에 온 거야. <laughs> 서비스 센터에 차가 안 들어오니까 오랜만에 오는 거야. 그러니까 막 오면은 막 닦아주고 막 혼자 막 이렇게 그게 다 무료입니다. 한번 렉서스 서비스 센터 한번 가보신 분들이 어떤 느낌이냐면 감동을 받습니다. 야, 내가 정비소를 그렇게 많이 다니고, 저도 그랬거든요. 저도 이제 도요타 렉서스 서비스 매장 가는데, 야, 내가 그렇게 많이 뭐 벤츠, BM 다 가봤는데 이런 대접을 받아본 적이 없다. 아, 진짜 너무 좋으니까 립세션부터 시작해서 너무 잘해줍니다. 막 그 말은 제가 우스갯소리로 한 거예요, 여러분들. 그냥 뭐 그렇게 고장 안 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 자, 이 차량에 혹시 궁금하시거나 한번 타보고 싶어요? 이쪽에 도이치 오토 월드에 오시면은 같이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또는 여러분들 이 차량 전국 어디든지 탁송 가능하고요. 또 만약에 이 차량에 대해서 또 좀 다른 거 색상이나 이런 거 좀 등급이나 원하는데요, 저희 홈페이지 안녕마이카.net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보다 많은 매물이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페셜하구만 이거.